맛있게 삽시다. 맛있는 음식과 술을 리뷰해드릴 술푸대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고등어조림 하나로 삼십 년의 명성을 쌓아 올린 집이죠. 이미 소문 날 대로 소문난 소문난 식당입니다. 바로 가보시죠. Let's go. 소문난 식당은 영등포구 문래동 이 호선 문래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편집일 기준으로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메뉴는 보시다시피 김치 고등어조림 단일 메뉴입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고 재료가 보통 두세 시면 소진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 바랍니다. 입구 왼편에 미역국 누룽지, 고등어조림이 팔팔 끓고 있었습니다. 건물 안쪽이 꽤 넓습니다. 오픈 시간에 맞춰 방문해서 그런지 사람은 없었지만 금방 차더라고요. 단품이라 메뉴가 빠르게 나옵니다. 김치찜과 누룽지를 제외하고 반찬은 날마다 로테이션이 있습니다. 오늘은 미역국, 파김치, 콩나물, 시금치, 오뎅볶음, 감자조림이 나왔습니다. Look at this 고등어 김치조림. 김치가 다소 많아 보이긴 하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숨이 완전 죽어서 식감 부드럽죠. 맛은 또 굉장히 깊고 새콤달콤합니다. 한 점에 한 잔씩 최고의 술안주입니다. 직장인의 평일 연차 오전 열한 시, 좋아하는 메뉴 앞에서의 소맥 첫 잔은 정말 설렙니다. Look at this tangle tangle. 국물 머금은 고등어 한 점 크게 떠서 한 입 가득 담아봅니다. 시큼한 묵은지 조합은 crazy crazy. 고등어 한 점 돌돌 말아 따끈한 밥과 함께 다양한 조합으로 즐겨봅니다. 기름진 입안을 헹궈줍니다. 살을 쪼개서 먹고 국물을 자박하게 먹어보고 포를 떠서 먹고 뒤집어도 주면서 다양하게 즐겨봅니다. 양념이 배인 무가 밥도둑이죠. 시금치를 얹어 향긋함을 더해줍니다. 빠르게 따라줍니다. 해장도 바로바로 같이 해줍니다. 방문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묵은지의 상큼함과 부드러운 식감, 고등어 기름 그리고 밑반찬들과의 조화가 정말 훌륭합니다. 지루하지가 않아요. It's soju time! 고등어를 어느 정도 먹었으면 국물이 더 마르기 전에 밥 한번 비벼줘야죠. 먹다 남은 밥을 투박하게 말아줍니다. Shake it, shake it. 비주얼 뭐 중요합니까? 우리는 단짠의 민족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맛이죠. 한 잔 마실 수밖에 없는 안주입니다. 이날 시금치가 참 맛있더라고요. 시금치 한 점 올려놓으며 마지막 한 입을 장식하고 막잔하고 일어납니다. 문래동 창작촌에 위치한 소문난 식당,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웨이팅도 잘 감안하셔서 기회 되시면 꼭 방문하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Good night.